사 번의 밑줄 친 부분을 보자고. 사 번의 밑줄 친 부분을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뭐라고 써 있어 지금?
더 격렬하게.
더 강하게. 맞아? 더 강하게 그리고 더 다채롭게. 그러니까 칼라라는 단어는 두 단어로 쓰- 두 가지 뜻으로 쓰이거든. 첫 번째 무슨 뜻으로 쓰이지?
색.
다채롭게 하다, 채색하다 이런 뜻이지. 두 번째는 또 무슨 뜻이지? 영향을 주다라는 뜻으로 쓰이거든. 그러니까 뭐 다채롭게 하다, 완전히 그것을 완전히 다채롭게 하다, 또는 그것을 완전히 그것을 완전히 영향력 있게 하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되겠는데 어쨌든 무언가 확실하고 강하게라는 어조가 강하지, 지금 밑줄 표현이. 이해가니? 음. 자, 학술적인 글쓰기에서 이렇게 나와요. 자, 극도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어떤 누군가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스트라이크, 때리는 거지. 뭘로 때리는 거야? 올바른 톤, 어조, 목소리로 때리는 거야. 그럼 여기서 때리는 게 뭐겠어? Tell이야, tell. 말하기야. 그래서 올바른 어조로 말하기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갔니? 그래서 올바른 어조로 말할 수 있는 것이 극도로 중요하다는 거야. 여기까지 갔니? 자, 극도로 중요하답니다. 즉, 작가들, 어떤 작가들? 너무 assertive, 여기서 assertive는 무슨 뜻이야? 주장하는, 확신하는 이런 뜻이지. 그래서 너무 확신하는 그런 작가들, 뭐 할 때, 해석할 때, 그들 자신의 연구 결과를 해석할 때 너무나 과하게 뭐한 작가들은, 확신을 하는 작가들은 아이고, can be seen as야. 뭐로서 여겨질 수 있어? arrogant한 걸로 여겨질 수 있어. 오만한 걸로 여겨질 수 있어. 여기까지 해가. 자, 이 글의 소재는 뭐야? 적절한 어조로 말하기야. 맞니? 적절한 어조로 말하기야. 너무 과하게 확신에 차 있으면 어떻다는 얘기니?
거만.
어? 어떻다는 얘기야? 오만해 보인다는 얘기. 여기까지 갔어? 자, 그 다음 봐. 하지만, 하지만이란 말이 나왔으니까 어떤 얘기할지 보자고. 하지만 뭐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확신에 차지 않는다라는 거, 충분히 확신에 차지 않게 된다라는 건 does not help, 도움이 안 돼. 맞아? 자, 뭐 하는데? 마케팅 홍보하는 데 있어서. 뭘 홍보하는 데 있어서? 연구를 홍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안 돼. 아, 그럼 이 글은 뭐야?
과한 자신감도 아니고 소극적인 자신감도 아니야. 뭐를 지켜? 중간을 지켜. 그리고 그 중간이 뭐야? 적절한 어조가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글이지. 여기까지 가니? 좋아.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젊은 초보 작가자들, 작가들은 특히나 will 뭐 할 거야? 필요할 거야. 몇몇 지침이 필요할 겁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맞니? 뭘 선택하는 데 있어서? 올바른 가치 수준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뭐에 대해? 그들의 메시지에 의해서. 메시지에 대해서. 결국 뭐야? 젊은 작가들은 적절한 어조를 배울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 글은 결국 무슨 얘기야? 적절한 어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동어반복 글인 거야. 무슨 말인지 가니? 자, 그러면서 다음 얘기에 그들은 must be taught야. 굉장히 중요하겠지. must 들어가 있잖아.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야. How to move야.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부드럽게 그리고 맥락적으로 적절한 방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갔어? 지금 여기 and 앞뒤로 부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제가 지금 그래서 부드럽게 그리고 어떤 걸로 맥락적으로 적절한 방식으로 이동하는 방법을 배워야만 해. 뭐로부터? 주관적인 것에서 뭐로? 객관적인 의미 만들기로. 여기까지 해갔어? 자, 양쪽 모두 다 말하여지는 거거나 쓰여지는 텍스트, 어떤 문장, 문구 양쪽 모두 다에 있어서 주관적인 것에서 객관적인 의미 만들기로 이동하는 부드럽고 맥락적으로 적절한 방식을 배워야만 해 이거고. 여기까지 갔어. 됐니? 그럼 결국 뭐 하라는 거야? 똑같은 얘기하고 있지. 적절한 방법, 맥락적으로 다 적절한 어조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 자신감을 잘 봐. 이걸 중요한 건 뭐냐면 자신감이 없어야 돼? 아니야. 과한 자신감은 지양한다라는 얘기야. 그럼 소극적 자신감. 자신감이 아예 없어도 안 된다라는 얘기는 결국 뭐야? 적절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라고. 여기까지 갔어? 여기까지 갔지? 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언어 편집자들과 reviser야, 수정하는 사람들은, 맞지? 수정하는 사람들은 must be trained야. 훈련 받아야만 해. 뭐 하기 위해서? 뭐 하는 것을 to see 보는 것을 훈련 받아야 돼. 뭘? 모델. 원래 모델이란 단어는 원래 이 뜻이야.
법의, 법에 관한 양식의 이런 뜻입니다. 원래는 이런 뜻이에요. 근데 modal verb라고 나와서 여기선 조동사라는 의미로 쓰여 있어요. 왜 조동사가 modal verb냐면 특정한 동사 원형을 가지고 그 일반 동사를 도와준다라는 어떤 법칙이 존재하기 때문에 modal verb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갔지? 자, 그러면 봐봐. 조동사를 그리고 부사를 뭐로서 보는 거? 문법적인 발현으로서 보는 것을 훈련받아야만 된다라는 거야. 뭐의 문법적 발현? 개인 상호 간의 어떤 의미의 잠재성, interpersonal이니까 사람 상호 간의 의미적 잠재성의 문법적 발현으로서 보, 보는 것을 훈련받아야 된다는 거. 어렵지? 무슨 얘기하는 것 같아? 얘네들이 조동사가 조동사인지 모르고 부사가 부사인지 모르면 그 글이 완전히 되니 안 되니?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야? 문법적으로도 완벽히 알고 있어야 돼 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갔어? 이해갔니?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갔어? 자, 그러면서 어떤 잠재력? 체계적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잠재력, 의미의 잠재력. 뭐 하기 위해서? 형성하기 위해서. 텍스트야. 문구를 형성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같이. 자, 문구를 형성하기 위해서 조동사를 조동사로서 보고 부사를 부사로서 볼 수 있는 뭘 가지고 있어야 되고, 뭘, 뭘 훈련받아야 되고, 그런 능력을 훈련받아야 되고. 여기까지 같이. 뭐 하려고? 문장 만들려고. 이 얘기야 결국에. 무슨 말인지 갔니? 자, 즉 때때로 더 집약적이고 강력하게 그리고 그것을 완전히 어떻게 다채롭게 하는 거야. 여기까지 갔어? 그럼 여긴 누구 들어가야 돼? 결국 이거 들어가야 되는 거지. 적절한 자신감을 가지고 이 얘기. 앞에는 문법적인 얘기 하고 있었죠. 무슨 말인지 가니? 자, 때때로 단순히 touching이야. 만짐, 그러니까 터치하는 거야. 뭐로? Paint brush of probability야. 개연성이라는 뜻이잖아. Probability 하면 개연성의 페인트 붓으로, 그림 붓으로 단순히 터치하는 것도 되고. 여기까지 갔어? 뭐 하고 뭐 하게 되는 거야? 더 집약적으로 그리고 그것을 완전히 다채롭게 하는 것 둘 다 얘기를 하고 있다고. 여기까지 갔지. 그럼 여기는 무슨 뜻이 돼야 되는지 선지로 가보자고. 그럼 결국 뭘 가지라는 얘기야? 적절한 자신감을 가지고 글을 쓰, 쓰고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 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가니? 일 번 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균형을 맞추는 거야. 객관적인 것과 주관적인 것 사이에 균형을 맞추는 거야. 이건 균형 얘기가 아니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객관적인 것에서 주관적인 것, 아니 저기 주관 <laughs> 미쳤나봐. 주관적인 것에서 객관적인 것으로 부드럽게 이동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엔 객관적인 걸 얘기, 얘기하고 있던 거야. 균형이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자, 이거 봐. 돕는 거야. 독자들이 완전히 이해하도록 의미를. 독자들 얘기예요. 지금 독자들 얘기가 아니에요. 작가들 얘기하고 있었죠. 이해갔니? 자, 삼 번 보세요. Using, 사용하는 거야. 편집 기술을 뭐 하기 위해서? 가독성. 가독성이 안 나지. Readability. 가독성 얘기가 아니잖아요. 독, 이것도 결국에 가독성이라는 얘기는 독자들 얘기거든. 독자들 읽기 편하게 이런 얘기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갔니? 자, 사 번 보세요. Stating, 언급하는 거야. 텍스트 메시지를. 그 문, 문자 메시지를, 만든 문자를 뭘로? 강하고 자신감 있는 방식으로. 그대로 사 번이고, 그럼 여기서 stating은 진술하고 언급하는 걸 나타내는 거겠지. 여기까지 같지? 자, 오 번이야. 폴리싱이야. 윤내고 닦는 거야. 그지? 닦아내고 윤내는 거야. 뭘? 텍스트를 뭘 가지고? In-depth, 깊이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분석으로. 분석 얘기가 아니었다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갔니? 정답은 사 번이에요. 자, polish 하면 무슨 뜻이라고?
있네.
광내다라는 뜻이지. 맞아? Polish off라는 단어가 있어. Polish off 하면 싹 다 없애버리다라는 뜻도 되고, 싹 없애버리다. 여기까지 가니? 두 번째, 빨리 마무리 짓다. 성급하게 마무리 짓다. 싹 없애버리다. 두 가지 뜻이 돼요. 체크 잘 해두시고요. 이해갔니?
네.
예, 좋아요. 육 번으로 가볼게요. 육 번으로 가보면 이런 글이 짜증나지. 짜증나는 글 중에 하나예요. 네. 자, 봅시다. 확신, 아, 나 이런 거 싫어. 확신성이란, 확신성. 자, 뭐처럼?
영속성과 immortality 불면성, 불면성이 아니라 불멸성을 얘기하지. 불멸성과 영속성과 같이 확신성이라는 것은 이게 이제 뭐냐면 이러한 조건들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결국 이 글의 소재는 뭐니, 얘들아? 그렇지. 확신성을 얘기해. 여기까지 해갔니? 자, 우리가 long for, long for 무슨 뜻이야? 바라다, 갈망하다라는 뜻이지. 우리가 바라고 갈망하던 그런 조건들이야. 뭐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양의 증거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당한 양의 증거? 반대의 상당한 양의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갈망하는 그런 조건들 중에 하나가 바로 뭐야? 확신성이야. 여기까지 해갔어? 이 얘기가 무슨 얘기겠어? 확신성이 꼭 필요한 조건이니? 라고 했을 때 아니야. 확신성 갖고 너무 그렇게 자신감 가지고 살지 마. 라는 조건들이 충분히 많이 존재한다는 거야, 이 세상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성이라는 게 우리가 바라는 거래. 여기까지 갔어? 무슨 말인지 갔어? 그럼 확신성이라는 건 뭐야? 우리가 바라는 것이라는 글이야. 여기까지 갔지? 그 다음 보자. 확신성이라는 것은 자주 confers 부여하거든. 뭘 부여해? 통제를 부여하거든. 오케이? 통제를 부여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badly는 eagerly야. 간절하게 이런 뜻이야. 간절하게 원합니다. 통제를. 어디에서? 이 이상한 우주로 우주 속에서의 통제를 간절히 원합니다. 됐니? 어떤 우주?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발견할 수 있는 그 이상한 우주 속에서 통제를. 여기까지 해갔어? 자, 그러면 확신성은 우리가 바래? 내가 뒤에다 이 세 글자 써볼게. 세 단어 써볼게. 아니, 세 단어가 아닌데 세 글자 써볼게. 때, 문, 에. 여기까지 해가니? 이 이상한 우주 속, 질서도 없는 그런 그렇게 보이는 이 이상한 우주 속에서 컨트롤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성을 가지고 싶어 한다는 거야. 왜? 그래야 확신성이 뭐거든? 컨트롤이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갔어? 다음 문장도 한번 볼래?
자, 그의 고전적인 책 어디에서? Golden Bough에서 인류학자 제임스 조지 프레이저는 discuss 논했어. 어떻게 원시적인 사람들이 발전시켰는지 마법 같은 것들을. 여기까지 갔니? 자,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could control 통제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뭐로 가득 찬 세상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불확실성, 뭐의 불확실성? Lightning 번개와 폭풍우 그리고 무서운 동물들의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을 통제할 수 있기 위해서 원시인들이 어떻게 마법이라는 거, 마술이라는 것들을 발전시켰는지에 대해서 뭐 한 거야? 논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도 다시 풀어볼까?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 원시인이야. 이 사람들은 번개쳐. 아마 이 사람들은 번개를 직접 맞았을 수도 있어.
응?
그죠? <laughs> 그지? 뭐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더 벌판에 번개 치면 이 사람은 그대로 번, 그 피뢰침 역할에서 그대로 맞았을 수도 있어. 또는 번개가 어딘가에 꽂혀서 불이 날 수도 있고 이 사람들한테 그게 참 재난, 재앙으로 보일 수도 있었겠지. 무슨 말인지 얘가? 자, 번개쳐. 그리고 폭풍우와, 그지? 그 다음에 검치 호랑이 같은 것들이 있어. 이빨 이만한 애들, 호랑이들. 맞지? 아이스 에이지 보면 나와, 걔. 아이스 에이지 봤니? 못 봤어?
알스
애들도 안 보는 걸 난 본 거야?
불쌍해.
<laughs> 자, 아이스 에이지 몰라?
불쌍해. 알죠.
알지?
예. 베르사.
아, 혹시 아이스 에이지라는 걸 인지하기 전에 태어난 거니?
아니라고.
몰라.
몰라? 애니메이션 별로 안 좋아하니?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래? 뭐 좋아해? 뭐 마동석 이런 거 좋아하니? <laughs>
하지 마라.
자, 폭풍우가 와. 그리고 검치호 같은 어떤 동물들이 있어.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불확실성이 되는 거야. 언제 폭풍우가 칠지, 언제 번개 칠지 몰라. 언제 검치호 같은 동물들 튀어나올지 몰라. 이 불확실성에 대한 뭘 하고 싶은 거야? 통제를 하고 싶은 거야. 맞아? 그래서 뭘 발전시킨 거야? 매직을. 여기까지 갔니? 그럼 결국 뭐야? 매직은 왜 생겨났어? 얘를 통제하고 싶기 때문에.
이해가? 이해 갔어? 좋아. 그 다음 자, 바누츠인 보스와나의 바누 부족은 burn 태웠어. 어, 잔인하게. 뭘 태워놨냐면 위장을 태웠지. 뭐 소님의 위장을 태웠어. In the evening 저녁에. Because 왜냐면 그들은 생각했거든. 뭐라고 생각했거든? 검정색 연기가 will gather 모아줄 거라고. 클라우드 구름을. 그리고 발생시켜 줄 거라고. 뭘 발생시켜 줄 거라고? 비가 오는 것을 발생시켜 줄 거라고. 왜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미쳤나봐. 여기까지 갔어? 여기까지 갔지. 되게 단순한 생각이지. 되게 단순한 생각이지. 밤에 뭘 태우면 연기는 검정게 보일 거고 그게 먹구름처럼 보일 거야. 그럼 그 먹구름 때문에 뭐가 올 거야? 비가 올 거야 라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한 거지, 이 양반들이. 무슨 말인지 갔어? 이것 또한 뭐겠어? 비에 대한, 비라는 뭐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통제권을 가지고 싶기 때문에. 이해가? 오늘 뭐 잘못 먹었어요. <laughs> 자, 여기까지 해갔어. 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확신성은 제공해 주거든. 우리한테 안전성과 안정성과 <laughs> 의존성과 예측 가능성과 규칙 같은 것들을 제공해 주거든. 여기까지 갔어? 자, for behavior 행동에 대해서. 됐지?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안정성을 찾아. 됐니? 됐니? 자, 그러면서 만약에 내가 완전히 certain 확신을 한다면 뭐라고? 비윤리적이라는 거. 뭐 하는 것이? 해를 입힌다라는 것이. 누구를? 타인을, 타인의 경력이나 직업을. 여기까지 해갔어? 자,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발전시키기 위해서. 내 자신의 경력이나 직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타인의 경력이나 직업에 해를 입히는 것이 비윤리적이라는 것을 내가 확신을 했을 때, 됐어? 그러면 그 확신성이 제공해줘 분명하고 지속적인 가이드라인. 여기서 가이드가 뭐야? 컨트롤, 통제를 제공해 주는 거야. 뭐에 대해서? How to conduct, 어떻게 수행하는 방법이지. 뭘 수행하는 방법? 나의 프로페셔널 전문 직업적인 인생을 수행하는 방법에 대한 지속적이고 분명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주는 거야. 여기까지 갔어? 좋아.
이 사람의 완전한 확신성은 뭐에 대한? 종교학에 대한, 신학 같은 것에 대한, 그리고 윤리적인 문제에 대한 이 사람의 절대적 확신성이라는 것은, 절대적 확신성은 이제부터 뭐라고 해도 상관없어. 절대적 통제권이라는 것은, 아니, 절대적 통제권이라는 것은 may well, may well 무슨 뜻이야? may well 동사원형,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뜻이죠. 맞지? may well 동사원형 뭐라고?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뜻이야. 당연히 뭐일지 몰라. extension 연장일지도 몰라. 심리학적인 연장, 그리고 물리학적인 욕구, 무엇에 대한? 확신성에 대한 심리학적 그리고 물리학적인 욕구의 연장일지도 몰라 라는 거지. 당연히 연장이야 라는 거지. 여기까지 갔니? 여기까지 갔어? 그럼 이 글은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이 통제권을 바라는 이유야. 즉 인간이 확신성을 가지고 싶은 이유야. 왜? 통제권을 가질 수가 있거든.
아, 바로 나오네.
여기까지 갔어? 근데 이 글은 이렇게 헷갈릴 수는 있어. 통제권을 가져서 좋다 나쁘다? 이쪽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 글에서는 좋다 나쁘다라는 얘기가 전혀 나오질 않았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통제권, 확신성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만 얘기했고 그 이유에 대해서만 쭉 나열했던 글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이해갔어? 지영아? 음. 자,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이유야? 야, 갈망하는, 확실성을 갈망할 이유. 대답도 해볼까? 컨트롤. 맞지? 이 번 봐. 효과. 종교적 확신. 뭐 폭풍우 나오고 하긴 했지만 갑자기 뭐 이제 뭐 토테미즘이나 애니미즘 이쪽으로 갈 필요는 전혀 없는 거죠, 그죠? <laughs> 자, 그다음 The role of certainty, 확신성의 역할. 어디에서? 여기서. 이게 너무 잘못된 거야. 너무 좁혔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얘는 어떻게 보면 괜찮은데, 얘는 어떻게 보면 괜찮은데 이 뒤에가 문제인 거야. 이거 직업적인 인생에 대해서 얘기한 게 아니라 그 통제권의 발현의 한 사례로 예를 들어준 거니까 전체적으로 제목을 잡을 수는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어, 좋아. 사 번은 파괴적인 결과. 확신성을 추구하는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저 보면 혼나요.
막 검치호 이빨 뽑아버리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 그지? <laughs> 자, 오 번 봐. 필요성 뭐? 과 과학이 없어요. 이해갔지? 없는 소재는 제껴두고 정답이 일 번이 될 겁니다. 이해했니 다들?
네.
됐지? fer라는 단어는 이것만 아시면 돼요. confer가 무슨 뜻이라고? 부여하다 이런 뜻이잖아. 맞지? infer 하면 무슨 뜻이야? 추론하다 이런 뜻이고요. differ 하면 무슨 뜻이니? 다르다 아니야? differ 하면 미루다, 연기하다 이런 뜻이야. 이 세 가지만 알아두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 어렵지 않잖아요. 무슨 말인지.
refer는 뭐예요?
어?
Refer는 뭐예요?
Refer to A as B, A를 B로서 나타내다, 언급하다, 지시하다.
에...
됐지?
그냥 물어봤어요. 어? 그럼 defer 뭐라 하셨죠?
안 알려줌.
<laughs>
네가
안 알려주면 돼.
defer가 안 알려줌이 아니라 인간아.
그걸 모르.
그러면 그냥 거절하다라 해야겠다.
달나라서 나는 바로 비슷하니까.